아유, 원회장님.
오늘 매출 괜찮냐고?
오늘, 아, 매출이요? 아, 매출, 어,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어, 보고해야지. 보고를 안 하네, 요새.
아유, 아, 오늘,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어? 자꾸 이러면 시말서 작성해야 돼.
아, 오늘,
아니, 유튜브까지 광고까지 다 쓴 양반이 이거 돈 투자하는 양반이 왜 그러는 거야, 이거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추진력은 좋은데.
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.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. 꼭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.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.